주상천하 기업의 가치는 결국에는 이익이죠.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미터 반갑습니다. 자, 두산중공업 월봉에 대한 부분에서 자, 힘을 모아주다가 음, 다시 한번 어, 강하게 터닝해주는 어, 이런 어떤 순간들이 좀 이제는 좀 나와줘야 한다. 뭐 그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어, 두산중공업에 대한 부분 어, 그동안 너무 쉬었죠. 보면 우리 두중이 정말 어떤 탈원전의 레전드, 어, 결국에는 어, 그런 어떤 레전드가 다 무너지고 우리는 원전주가 강하게 오를 때 두중이가 강하게 오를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은 충분히 있겠죠. 자, 두산중공업이 투자한 미국 어, 뉴스케일 파워가 어, 중소형 모듈 원전의 어, 초도호기를 건설하는 아이다 호주 건설 부지의 평가를 완료하는 사업 순항을 이어가고 있다는 에, 그런 점을 강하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삼성물산 또한 자금 투자를 확정하면서 사업에 필요한 자금도 든든히 이렇게 확보했다는 그런 점을 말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미국 발전사는 지난해 일일 뉴스케일 파워 에스엠알의 건설을 위한 중요한 이정표인 건설부지 평가를 완료했다라는 점을 말해주면서 유에이엠피에스의 잠재적인 하산 또는 지진 위험 가능성을 포함한 에스엠알에 건설된 부지의 지정학적 특성을 평가해서 지난해 팔월 착수해서 올해 일월에 완료하는 이런 부분을 굉장히 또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번 부지 평가 분석 결과를 포함한 에스엠알의 건설과 운영허가 신청을 이천이십사 년 초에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 엔알씨에 제출한 목표가 있고요. 이로써 뉴스케일 파워가 에스엠알의 건설을 위한 첫 번째 이정표인 부지 특성 평가를 완료하는 이런 어떤 기대감이 굉장히 큽니다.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어, 이제 좋아질 때 됐지 보면. 그래서 어, 두산중공업도 지난해 이천십구 년 국내 투자사들과 함께 뉴스케일 파워의 에, 사천사백만 달러의 지분을 투자를 이렇게 했었던. 그래서 에, 칠월에도 추가 육천만 달러를 투자하기로 하면서 총 일억 달러 이상을 쏟았던. 그래서 두산중공업이 이를 통해 삼조 이상의 물량을 딸 수 있을 것이라는 이러한 엄청난 기대 보면 어, 그렇게 해서 뉴스파워는 총 이억 천백만 달러 규모의 피아이피 금액을 확보하는, 그래서 올해 상반기 주식시장에 이런 어떤 스팩 합병 조건을 갖추게 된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아, 이래서 이제 두산중공업이 이거 너무 쉬었어 보면. 어, 그래서 어, 시장에 대한 부분 어, 또 다시 이렇게 누르는 어, 그런 부분인데, 이런 하단에서 좀 다시 한번 좀 터닝해 주겠죠 보면. 어, 우리도 좀 이제 좀 어, 서민들을 좀 벗어나자 보면. 그래서 어, 개인들이 이렇게 사거래일제, 예, 이렇게 순매수세가 어, 이렇게 또 나와주고 있는 상황. 아, 연기금에서도 이렇게 또 받쳐주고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이 착착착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좀 강하게 어떤 슈팅 랠리에 대한 부분이 예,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은 또 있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어떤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자, 개인들이 이렇게 사거래일 순매수에 대한 부분과 외국인들이 이렇게 받쳐주면서 칠 점 삼팔이 되는 이런 부분이 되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어, 두산중공업이 좀 가치가 좀 제대로 좀 반영되는 어, 그런 어떤 순간들이 또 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주는 어, 이런 부분을 한번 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어, 특히나 지금 음, 대선 주자들이 그 원전에 대한 부분, 뭐 이런 부분이 또 원전은 또 녹색으로 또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자, 이재명, 윤석열 티비 토론에서 수소주와 원전주 이런 어떤 대선주로 부각되는 <laughs> 이런 부분. 그래서 뭐 우리나라만 대선 관련주가 있는 게 아니라 뭐 다른 나라에서도 또 어, 대선 관련주가 뭐 이렇게 있다고 하네요. 보면 어, 그런 부분이 되겠고, 자, 보면 전경력 한국도 이유처럼 녹색 분류 체계에 원전을 넣어야 한다는 어, 그런 어떤 얘기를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전국 경제인 연합회의 원전 음, 원자력 발전의 녹색 분류 체계에 포함해야 한다고 이렇게 주장을 한, 그래서 유럽연합 이유가 집행위원회가 현재 이일 원자력 발전을 녹색 분류 체계로 규정을 포함한 이런 어떤 영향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유가 녹색 분류 체계 규정 최종 발표 관련된 코멘트를 통해서 에, 미국과 중국, 이유 등이 원전을 탄소 중립의 핵심 수단으로 삼고 있는데 우리만 거꾸로 가고 있는, 그래서 정부는 녹색 분류 체계 가이드라인에 저희 검토해서 원자력 발전의 녹색 기술을 포함시켜야 한다는 이런 어떤 점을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좀 다시 또 좋아지지 보면. 어 이제 원전의 시대가 형들아 이제 오게 되어 있어 보면. 어 그동안 정말 주가라는 게 정말 지긋지긋하게 잘 안 갑니다 형들아. 어 그런데 또 우리가 또 그 기다림, 뭐 주식 하는 사람이 결국 기다림을 좀 즐겨야 되겠죠. 근데 말처럼 쉬운 게 아닙니다. <laughs> 뭐.
주식을 일 년, 삼 년, 오 년, 제가 한 팔 년 정도 어, 저기 음, 보유하고 있는 종목인데 안 가. <laughs> 그래도 그거 보유해야 하는 겁니다. 뭐 오 년 돼도 안 가고 막 사 년 되면 갈라말랑하고. 어, 그래서 참 이 주식 보유라는 게 참 힘들어요. 뭐, 그래서 지난해 재생에너지와 천연가스 공급 불안전으로 에너지 대란을 겪은 이유가 경제적이고 탄소 배출을 하지 않는 원전의 중요성을 체감한 결과라는 점. 그래서 띠에리 브르통 이유 내부 시장 담당 집행위원회가 이천오십 년까지 원자력 발전소 육백팔십조 원을 투자해야 한다는 이런 부분. 그래서 이 원전에 대한 부분이 친환경적으로 이렇게 되어지는 어, 그런 부분이 좀 나와줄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이 나와줄 수 있겠죠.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추가에 있어서 어, 추가에 있어서 월봉에 대한 부분에서 힘을 굉장히 모아주는데 보면 어, 여기에서 다시 한번 어, 터닝에 대한 부분이 어, 굉장히 세게 나와줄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은 충분히 예, 있다. 뭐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보면 현들아 결국에는 어, 주식에 대한 부분 역발상이 항상 중요합니다. 하워드 막스 형이 얘기했던 다른 사람들이 무작정 확신하고 공격적으로 매수할 때 우리는 매우 신중하게 이렇게 행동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고요. 반면에 다른 사람들이 공포심에 아무것도 하지 않거나 패닉 상태에서 매도할 때 우리는 공격적으로 매수해야 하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의 어떤 원리원칙 이런 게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항상 역발상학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아직까지 사람들이 주식시장에 대한 어떤 확신을 갖지 않고 어떤 의심을 이렇게 많이 좀 하는 그런 부분이 되는데, 에, 주가에서 다시 한번 좀 어, 역발상학적인 에, 그런 어떤 생각, 어, 결국 형들아 어, 시장은 항상 그 의심의 벽을 타고 이렇게 오르는 시장 아닙니까 보면. 어, 그렇게 해서 두산중공업 주가의 하단에서 어, 다시 한번 어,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이, 이 슈팅에 대한 부분이 어, 굉장히 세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아, 주봉에 대한 부분 상단의 어떤 돌파에 대한 부분이 있고요. 그러다가 하락에서 어, 눌려줬던 상황에서 아, 다시 한번 아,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이 슈팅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세게 나와줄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모습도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이런 어떤 바닥선 라인선에서 형들아 아, 결국에는 다시 터닝해 줄 수 있는 아, 그런 모습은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 뭐 그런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일봉에 대한 부분에도 침체권과 침체권에서 다시 한번 어, 강한 어떤 슈팅 랠리 아, 이런 부분이 나와주기를 한번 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두중이는 워낙에 좋은 기업이니까 형들아, 어, 돌파해요, 돌파해. 보면 어, 우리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우리의 정말 어떤 희망을 담아서 어, 다시 한번 강력한 원전주에서 대선 향방에 따라서 형들아 <laughs> 주가가 원전을 미는 쪽에 대선 후보가 되면 이게 빵 이게 예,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모멘텀이 또 얻을 수 있는 에, 부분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보면 어, 그런 어떤 포커스를 두면서 이렇게 생각을 가지셔야 한다. 뭐 그런 점을 좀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